어떤 수업하고 있었어요?
아, 수학이요.
수학! 수학. <laughs> 제가 고백하는데 은서만 들어. 나 수포자였어. <laughs>
아니 그 사연을 보내고서 며칠 안 있다가 확인을 해서. <laughs>
요셉 안녕. 철수 엄마란다. 요셉군 안녕하세요. 저는 최성아 선생님이에요. 이렇게 늦게 자면 어떡해요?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용신TV 이용신입니다. 오늘은 벌써 8월에 이용신청서. 뭐 웬일이야 진짜. 여러분 믿겨지십니까? 8월이에요. 8월. <laughs> 제가 오늘 이제 첫 번째 전화 연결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은 제가 형광펜 많이 쳐놨는데 네, 다 전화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기는 이용신TV입니다.
응.
유나.
네.
<laughs> 반갑습니다. 성우의 꿈을 부모님이 허락해 주시지 않는다며. 이거 어떡합니까? <laughs>
사회복지 상담 심리요.
에이? <laughs> 본인이 하고 싶지 않은데 간 거예요?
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편집 이런 거 하고 싶어요.
내가 볼 때는 아직 본인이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? <laughs> 그치?
아,
아니 근데 20살에 어떻게 알아요? 저도 제가 20살 때 꿈꿨던 것과 10년 후에 저의 모습이 완전 달라져 있었는데?
아,
<laughs> 이게 그냥 머릿속으로 이거 해보고 싶다. 그냥 이렇게 상상만 해서는 내가 정말로 그 일을 잘할 수 있는지 없는지 가늠을 할 수가 없거든요.
네. 네.
뭔가 지금 본인이 꿈꿨던 거 뭐 하나라도 꼭 해보길 바래요. 알았죠?
네. 네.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성우 이용신입니다. 수진이.
아, 맞아요.
수진이 맞죠?
왜?
고2인데 성우 지망생이라고. 자, 그럼 하기로 했던 대사 한번 가보자.
와, 잠깐만.
<laughs> 아니 이런 기회가 어딨어. 나한테 1대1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.
괴물의 아이에 나오는 여자애인데 주인공 친구예요.
네네. 네네.
난 부모님의 행복을 위해 살아왔어. 유치원, 초등학교 때부터. 두 분은 그런 내 마음은 전혀 모르셔.
잘 들리고 발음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성우로서 더빙을 캐릭터의 목소리를 붙이기 위해서는 목소리 조금 예쁜 소리 더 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.
앞으로 수진이 열심히 하세요. 알았죠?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. 은서 공부하고 있었어요? 고3이잖아요.
어, 네. 저 지금 아니에요.
학원이에요? 복도다, 복도. 그지? 학원 복도다. 딱 어떤 수업하고 있었어요?
아, 수학이요.
수학! 수학. <laughs> 제가 고백하는데 은서만 들어. 나 수포자였어.
지금 카운트다운 하고 있어요?
네. 지금 한 84일 정도 남았어요.
<gasps> 벌써? 아, 그렇구나.
네.
너 틈틈이 이용신 TV 보면서 스트레스 푸는 거예요?
아니, 제가 성우분들 너무 팬이어가지고, <laughs> 네, 친구들 막 아이돌 덕질하고 있을 때 저 혼자 <laughs> 성우 덕질 열심히, 네.
아, 그래요? 네네네. 성우 덕질했어. <laughs> 은서 화이팅 하고요. 지치지 말고 가자.
<laughs> 네, 네.
알았지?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.
열심히 해요.
네.
아, 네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이용신 TV입니다. 자, 명원이.
네.
네. 아, 명원이 진짜 오랜만이네요.
저는 이제 이용신 팬클럽, 성우님 팬클럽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쭉 이어온 덕문 신짱이라고 합니다.
그때 몇 살이었어요, 그럼?
21였죠?
아, 아득한 옛날이네요. <laughs> 하여튼 한 10년 만에 통화해서 너무 좋으네요. 계속 이용신 TV 봐야 돼요. 알았지?
당연하죠.
아, 그래요. 화이팅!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이용신 TV의 성우 이용신입니다.
네?
네, 성우 이용신입니다.
아 정말요?
오? <laughs> 속고만 살아오셨나? <laughs> 아, 네, 저 맞아요.
정말 아 대박! <laughs> 둘째 임신 중인데.
<laughs> 대박, 진짜요?
아니 그 사연을 보내고서 며칠 안 있다가 확인을 해서. <laughs>
틈틈이 이용신 TV 많이 봐주시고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울려 그래요, 우리 하경이.
어, 저 영상 보고 라이브 보고 있었어요.
<laughs> 그랬어요.
네.
<laughs> 일단 8월 12일이 생일이었네요.
네, 맞아요.
자, 생일 축하합니다.
아. <laughs>
<laughs> 사랑하는 우하경의 생일 축하합니다.
아.
이용신 장에서 생일 축하 받으시던 분들 너무 부러웠다고.
네, 진짜.
그랬어요. <laughs>
네, 어린 시절에 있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아유, 그래요. <laughs> 아직도 내가 볼 땐 어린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아, 너무.
이용신 TV입니다. <laughs> 네, 저는 뭐 <laughs>
안녕하세요. 아들 전화 왔어! 아들 전화 왔어!
우리 아들 몇 살이에요?
11살이요.
<gasps> 11살이에요. 우리 요셉이는 엄마랑 그럼 애니도 많이 봐요?
네.
아, 그래요? 어떤 애니메이션 좋아해요?
짱구랑 캐캐치요.
오, 짱구랑 캐캐체 간극이 너무 큰데. <laughs> 엄마가 캐캐체 좋아하는구나.
네.
아, 엄마랑 같이 보는 거예요?
네.
어머나 세상에나. 거기 내 목소리 나오는데 어떤 역할인지 알아요?
아무요.
헉, 맞아요. 아무요. 나의 마음을 언락 들어봤어요?
네.
<laughs> 자, 그리고 짱구는 못 말려해도 제 목소리가 많이 나옵니다.
최성아 선생님이랑 수지요.
오, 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철수 엄마, 철수 엄마. 요셉아 안녕. 철수 엄마란다.
요셉군 안녕하세요. 저는 최성아 선생님이에요. 이렇게 늦게 자면 어떡해요? 네. <laughs> 콩님은 저랑 전화 통화되면은 무슨 얘기 꼭 하고 싶었을까요?
그냥 통화만 됐으면 했어요. 목소리 영접하는 게 너무 영광이어 가지고 덕질을 같이 하거든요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네.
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<laughs> 하여튼 아드님이랑 알콩달콩 사시는 모습 너무 보기 좋고요. 또 이용신 TV가 우리 콩님이랑 우리 요셉이한테도 많은 힘이 됐으면 좋겠네요.
힘 정말 많이 돼요.
그래요? 어떤 코너 좋아하세요, 혹시?
네. 저 이용신청서 제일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이렇게 막 사연 읽어 주시고 공감해 주시는 게 또 다양한 연령층이 나오잖아요.
아. 네, 제가 사실은 아까 50대 분한테도 전화 드렸는데 발신번호 차단 그거 서비스 안 푸셔가지고 아들하고 정말로 마음 많이 나누면서 또 이렇게 같은 취미가 있다고 하니까 서로에게 의지하면서 행복하게 하루하루 잘 살아가시길 바랄게요.
<gasps> 네. 어. 감사합니다. 눈물 나려고 그런다. <laughs>
울고 싶으면 울기도 하고. 네, 네. <laughs> 다음 달 예고는 애니송 연주 경연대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.
<laughs> 이거를 라이브로 할지 아니면은 그냥 여러분께 들려드리면서 투표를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일단은 제가 그래서 커뮤니티에 곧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 사연 읽으면서 제가 마음속으로 이 고민이 꼭 해결됐으면 좋겠다는 이런 제 작은 소망을 담아가지고 읽었었거든요. 그 기운이 분명히 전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네요. 이용신청서는 계속 됩니다. 네, 이용신TV가 있는 한 이용신청서는 제가 계속 할 거니까요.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안녕하고 우리 다음 달 9월 달에 이제 선선해지는 가을에 또 이용신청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여기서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달 이용신청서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잘 자.